다른 이 얘기로 이렇게 조금 그 화두를 돌려서 다른 얘기 쪽으로 이렇게 좀 어, 이제 얘기를 같이 나눠보고 싶대도 얘기 이렇게 말씀하시고 들으면 괜히 옷도 보게 되고 신발도 보게 되고 여러 가지 이렇게 보게 돼요. 예전에 그 농구 선수 중에서 유난히 컸던 선수 서장훈 선수 있었었죠.
네, 지금도 하고 있죠.
네, 네.
네.
아, 그러니까 서장훈 선수 같은 경우는 저도 방송에서 봐가지고 뭐 신발도 좀 비교해보고 옷도 비교해보고 이랬었거든요.
네. 네. 네.
근데 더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기 이거 지금 이거를 지금 잠깐 보여주십사 하고 이거 가져왔거든요. 이게 이 평소에 입으시는 바지죠?
예.
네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체격이 크신지 여러분이 좀 가늠해 보시고자 잠깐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면 잘 모르시니까 제가 자, 이렇게요.
와.
이건 이건 그야말로 참 이 뒤에 숨어서서 제가 뒤에서 영구 없답니다.
네.
아이고, 네, 크네요, 진짜. 이 바지 어느 정도 바지.
와.
근데 바지를 사러 가시면 어, 쉽게 사이즈 맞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
저 같은 경우는 옷을 맞춰 입거든요.
예,
제가 잘 가는, 제가 잘 가는 단골집이 있어요.
네.
예, 예.
네.
거기서 특별히 좀 제작합니다.
음, 제작하고.
예.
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, 네, 예, 예.
그리고요, 이거에 못지않는, 우와,
네,
운동합니다. 아니, 지금 화면 보니까요, 이홍렬 씨랑 저랑 앉아있는 <laughs> 사이즈에 제 팔 길이.
네, 네.
와.
이게 지금 아니 이 신발 사이즈 맞는 것도 어떻게 저 나옵니까?
그죠?
우리나라에는 없어요.
이게 네, 이거 신으시던 거예요?
예. 예.
예. 죄송합니다. 제가 또 한번 신어볼게요. <laughs> 뭐든지 또 신어봐야 또 여러분들이 가능한. 야, 지금 두 짝 다 신어보면 지금 모르시니까 제가 제 신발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비교를 이렇게 비교하면 더 나은가? 이렇게 하고 그야말로 그야말로 저 이 이 신발 두 개 제가 신고서 수상스키 타면 되겠네요.
이야.
자, 네, 음,
신발은 여기서 다 구입하실 수 없을 것 같아요, 서울에서.
이게 우리나라에 맞는 게 없어가지고요.
네.
외국에서 공급해 옵니다.
아, 그래요.
예.
그러면 지금이야 그렇지만 예, 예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신발 신으셨어요? 참 애로사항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.
예전에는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.
예.
그래서 하나, 하나 신발 사면요.
네.
남들보다 좀 배로 신었죠.
근데 키가 크시다 보니까 신발도 더 많이 닳고 오래 못 신으실 것 같아요.
음.
좀 오래 못 가는 편이에요.
네.
아무래도 발이 크니까요. 무게도 있고 있으니까 금방 닳아요.
네. 네.
저는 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게 몇 밀리미터죠?
네.
삼백육십.
삼백육십, 삼백육십오 밀리미터. 그 음식점에 가면 있잖아요. 저기 그 주인이 그 신발 잊어버, 잃어버릴까 봐 왜 뭐 저 봉지 하나씩 주잖아요.
아, 예.
그거 늘 필요 없어요. 이걸 누가 가져가겠어요? 아, 집에 가져가서 이거 가지고 뭐 하려고? 그것도 바뀔 염려도 없어요. 이거는 그건 하나 좋으시겠습니다. 아유, 진짜 대단하네요, 진짜. 네.